안녕하세요. 오늘은 몇 아이 좀 심는 거 영상에 담아요. 음, 밑에 깔망이고요. 음, <laughs> 이렇게 해놓으면 이 밑에 화분들이 밑에가 거의 둥근 화분들은 깔망 얹기가 좋더라고요. 이것도 색깔별로 그 전에 몇 개 샀었어요. 요즘도 나올거리요. 이 쌍둥이 화분에다가 드워프 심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흙을 재사용을 해요. 이제 유튜브 보다 보니까 바닥에다 난석을 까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몇 번 난석을 깔고 해봤는데 또 그 아이들 어떻게 하다 보니까 분갈이를 다시 해야 되고 이런 상황이 되니까 그 흙을 재사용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거 난석을 걸르려고 생각하니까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아예 그냥 하던 대로 하자 이러고 저는 그냥 중간짜리 마사거든요. 아주 잔마사 아니고요. 얘를 여기다 하고 좀 작은 애를, 얘가 이쁘네요. 작은 애를, 흙은 어, 그 다육이 흙 판매하는 거랑요. 제가 재사용하는 흙을 좀 반반씩 섞어요. 어떨 때는 그 흙이 없을 때는 뭐 펄라이트, 상토, 그리고 저거 뭐더라? 훈탄. 아, 여기다 훈탄을 안 섞었네. 이 저기에는 훈탄이 그렇게 많이 안 보이더라고요. 음, 이런 아이들은 넉넉한 데다 심을 필요가 없어요. 얼굴이 생각보다 좀 많이 작아집니다. 제가 얘 심어봤는데 좀 작아지더라고요. 그래서 꽉 차게 심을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이거 저기 전에 누가 물어보셨는데 이거 경석이에요. 어디는 인, 저기 인터넷에는 화산석이라고도 되어 있던데 이게 그 경석하고 화산석하고 같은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이거 저기 요번에 또 조그만 거 사면서 여쭤보니까 경석이라고 파시더라고요. 이거보다 좀 작은 게 있어요. 이거보다 좀 잔잔한 거는 제가 흙 속에다가 가끔 <laughs> 비싼 아이들, 좀 잘 키우고 싶은 아이들, 그 아이들 심을 때 요거보다 좀 작은 거는 흙에다 좀 섞어서 쓰고 있어요. 이게 통풍도 잘 되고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뚝딱 하나 했어요. 그리고 요 아이, 요 아이도 뿌리가 원래 이래요. 그 얘네를 잘못하면 다 풀어지니까 그냥 이렇게 조심해서 털어서 보내셔서 저는 그냥, 아, 저는 이거 아까 흙 섞을 때 제가 훈탄을 안 넣었거든요. 훈탄을 좀 넣을 겁니다. 잠깐만요. 그, 저 이 동네가 그 식, 저기 자재마트가, 자재마트라고 해야 되나요? 화분도 파시고 다육이 이런 저기 재료들을 저도 거기가 그렇게 뭐가 많을 줄은 몰랐어요. 다 막 인터넷으로, 인터넷으로 마사도 시키고 흙도 시키고 뭐 지렁이, 분토 뭐 <laughs> 방송 한번 타거나 인터넷에서 인기 있는 것들은 또 한 번씩 다 섞어서 해봤는데 별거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그 다육이 매장 같은 데 가서 화분, 그 다육이 사갖고 오실 때 화분째 대부분 갖고 오시잖아요. 그 흙이 좀 괜찮은 흙들이 있어요. 버리기 아까운 흙들이 모래 많이 들어가고 흙도 좀 좋은 흙이 들어가 있거나 이런 거는 버리지 말고 뭐 베란다에 이 스티로폴 박스 같은 데다가 모아놨다가 햇빛에 좀 쐬서 소독이나 내지는 안 그러면 락스물을 한번 좀 뿌리시든지 <laughs> 그러면 애들이 죽지 않을까요?
그래서 흙은, 좋은 흙은 버리기 아까워서 저도 뭐 여기저기서 흙을 조금씩 얻어오기도 하고 하지만 그냥 재사용하는 흙도 꽤 많습니다. 저는 그냥 버리는 흙은 별로, 그 왜 수입 들어오는 아이들 그 저기에 있는 것들 있잖아요. 상토나 그 피트모스 뭐 이런 데에 있는 흙 아니고는 흙이 그렇게 나쁜 것들이 없는 것 같아요. 조금씩은 다 모아놨다가 섞어서 쓰고 있어요. 요즘은 위에 올리는 흙들은 이 경석을 알고 난 다음부터는 경석을 많이 씁니다. 이 아이가 좋은 것 같아요. 마사보다는 화분도 가볍고, 밑에다 저거보다도 조금 두꺼운 걸 사서, 근데 값이 두 배 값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하나만 삽니다. 이 밑에 굵은 마사는 그냥 마사, 안 씻어진 마사 사요. 저는 그냥. 그리고 밑에 까는 것들은 금방 물로 내려가니까. 괜찮나요? 이쁘나요? 사실은 얘네들은 명찰도 없어도 되는데 제가 좀 이뻐하는 아이들은 이름을 기억하고 있지 않나요? 그리고 나머지 아이들은 다 이 플라스틱 분에다가 심을 거예요. 재활용할 거니까 마사는 이 마사 쓰고 이렇게 하고요. 우리 집 상토가 제가 어디다 갖다 놨는데, 오마야, 상토가 안 보입니다. 그럼 이걸 어떡하죠? 음, 그냥 여기다 이렇게 올려놔 볼까요? 뿌리가 없는 아이들이니까. 에휴, 언제부터 상토 올리고 했다고, 그죠? 저는 그냥 할게요. 음, 요거 휘닉스 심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거 철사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거 놔두고 잘 씁니다. 뿌리가 하나도 없으니까 좀 긴 것 같기도 한데 어떡하지? 좀 짧은 거 없을까요? 여기 있습니다. 짧은 거. 얘가 좀 짧아요. 아이고, 오유 오유 눌렸어요. 아이고, <laughs> 너무 꽉 눌렀나 봐요. 이 정도면 되지 않았을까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여기랑 여기랑 눌러줬어요. 이 아이는 휘닉스 명찰 달아줄게요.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음, 얼굴 다른 휘닉스예요. 얘는 흙을 많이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그죠? 얘가 쑥 들어가 있어요. 이거 굳이 안 띄고 할 거예요. 얘네들 어차피 다 말라서 없어질 아이들이니까 이렇게 해서 비틀고 비틀고 안착시키고요. 요거를 음, 이게 좀 더 짧을까요? 비슷하긴 하네요. 이게 살짝 좀 긴 것 같아서. 으! 자, 휘어요. 얘는 좀 넓게 휘어야 되겠어요.
아이, 자르지 말 걸 그랬어요. 좀 짧으니까 불안하네요. 아예 길게 하는 게 낫겠어요. 이렇게. 이? <laughs> 얘는 또 너무 기네요. 응? 자, 어, 됐어요. 이렇게 하고 경석 올려줄게요. 오, 조금 전에 이거 트면서 흔들렸는데 요거 안 했으면 머리 건드려서 또 뽑혔을 거예요. <laughs> 근데 <clears throat> 저거 올렸다고 조금 여유가 있네요. 자, 요렇게 피닉스 두 개째. 음, 어디 볼까요? 아, 저는 새로 나오는 매창도 예쁘지만 기존에 있던 아이가 또 이쁩니다. 그리고 하나 더 할게요. 뭐냐면요, 이 아이 심을 거예요. 뮬란, 뮬란. 여기다 심어도 되겠죠? 이 아이는 뿌리가 좀 있으니까 자, 어우, 흙 많이 들어갑니다. 아이고, <laughs> 뿌리 있는 거 생각을 못하고. 자, 얘는 뿌리가 조금 다듬어져서 왔으니까 그냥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좀 털어서 에? 보일까요? 이게 잠깐만요. 요렇게 해야 얘네 심는 게 보이겠네요. 요렇게 잡아서 살짝 뿌리 털어서 넣어주고 싹 돌리고 돌립니다. 오, 이렇게 이 아이하고 이 아이는 의정부에 있는 다육 농장에서 온 거예요. 얘네는 강원도 속초에서 온 거고요. 음, 아이들이 두 군데는 아이들이 참 같은 아이여도 건강한 아이들 좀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지 않은 아이들이 오는 것 같아요. 전에 한번 어디 유튜브에 파는 거 봤는데 제가 좀 두 개씩 가끔 시킬 때가 많아요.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 애가 와서 뭐 랜덤이니까 대부분들 랜덤으로 파시잖아요. 그럴 수 있으려니 하고 키우기는 했습니다. 근데 이제 요즘 살짝 드는 생각이 내가 키울 아이들 내가 직접 가서 <laughs> 그 가서 다른 아이도 구경하는 그 시간도 굉장히 좋잖아요. 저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시간 있을 때 이제 하, 좀 자제 좀 했으면 좋겠는데 또 이쁜 아이들 보면 못 참고 또 사게 될지는 모르겠는데요. 음, 저기 하고 싶어요. 그냥 농장들, 농장이 아니라 다육 판매점들 가끔 다니던 사장님 얼굴도 <laughs> 궁금하고 <laughs> 잘 계시나 싶기도 하고 그런데 갈까 봐요. 가끔 뭐 자주는 아니어도 뭐 일 년에 뭐 서너 번씩 가는 집들이 있어요. 근데 다행히도 가끔씩 가도 사장님들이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차도 마시고 얘기도 하고 이런저런 얘기도 듣고 이런저런 얘기도 듣고 이러고 올까 봅니다. 요즘 드는 생각이에요. 유튜브로 너무 많은 아이들 시키다 보니까. 요거 휘닉스 드워프 여기 쌍둥이 화분에다 심었어요. <laughs> 휘닉스 이 아이들은 좀 커졌으면 하는 마음에서 풀분에다 심었어요. <laughs> 또 뵐게요.